자기 아픈데 나만 먹으려니까 영 그러네. 음. 음. 진짜 맛있다.
맛있어?
자기도 한 젓가락 할래?
나 위염인데 이거 먹으면 위험하지 않을까?
아, 맞다.
아, 맞다?
아, 맞다. 깜빡했네. 육즙 미쳤다.
자기 똥개똥이야?
응?
아니, 소세지를 왜 손으로 집어 먹고 있어?
포크 쓰면 설거지하기 귀찮아. 손으로 간단하게 먹는 거야, 그냥.
아니, 면 집어 먹으면 집게로 먹으면 되잖아.
아, 맞다.
그놈의 아 맞다.